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자, 이번에는 또 어떤 거를 봐드려 볼까요?
다 보긴 했는데 스트리머와 이제 케미를 조금 보고 싶은데
되게 많은 사람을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거는 기껏해야 많아야 두 장 스프레드로 봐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 사람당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네. 일단은 저는 동갑인 친구들이랑 좀 보고 싶어요. 일단 예은이, 악녀.
궁금하신 분들? 음, 악녀님 좋습니다.
네.
또 스트리머분들 단골 질문 중 하나죠. 타스 분들과의 케미, <laughs> 궁합.
그쵸.
어... 이쪽이 악녀님이고 이쪽이 강지님이거든요.
네. 네.
악녀님과 강지님의 케미 같은 경우는 질투심 유발이 좀 필요해요. 질투심 유발. 가족 같은 느낌으로 그냥 편안하니 슥 가는 것보다는 약간 뭐랄까 악녀님 입장에서는 막 이런 거 있죠.
음.
야 강지야, 얘는 막 이런 거 해줬는데 나 왜 안 해줘? 약간 그런 식으로 악녀님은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좀 질투하고, 강지님은 약간 악녀님한테 의심 같은 거?
<laughs> 음. 아.
집착? 약간 그런 느낌? 응, 의심.
야, 너 왜 그런 거 했어?
약간 너 어제 얘랑 이런 거 하던데 왜 그랬냐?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나랑, 나랑 놀 때보다 웃음소리가 좀 크더라 데시벨이 막 이러면서 그런 거?
일상인데?
어. 그런 거, 그런 거.
일상인데?
어, 약간 서로 좀 뭐랄까 좀 질투하고 좀 집착하는 느낌과 가벼운 그런 티격태격?
네.
중간중간 너무 편안하게 흘러가는 것보다 가벼운 투닥거림이 이렇게 좀 중간중간 섞여주면은 아주 아주 좋다.
어. 네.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좋아요.
음.
자, 그러면은 탬탬버린.
<laughs> 탬탬버린님 좋습니다.
어, 뭐야.
음, 이쪽이 이제 탬탬버린님, 그리고 이쪽이 강지님 똑같이.
네.
아유, 좀 어렵다 이거는.
우리 관계 어려운 건가?
탬탬버린님과의 관계는 조금 진지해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습이야 당연히 좀 더 이렇게 뭐 익살스럽고 재밌고 그럴 수 있기는 해요.
음, 음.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왜냐면 일단 탬탬버린님 자체가 약간 어떤 섣불리 이 사람의 보여지는 모습을 그대로 백 퍼센트 믿지 않는, 약간 좀 더 신중하게 진지하게 좀 많이 고민을 해보시는 그런 분이세요.
음. 음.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방송이라서 마냥 재밌게 마냥 즐겁게 그렇기만 한 느낌보다는 진지할 땐 진지하게 그런 느낌으로 조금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탬탬버린님과는 어떻게 보면은 단순 궁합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약간 거짓 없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오케이. 동갑인 친구 중에 삐부.
삐부님, 어디 보자. 자, 이거는 질문 없이 그냥 직설적으로 해석해 드릴게요.
네.
자, 강지님과 삐부님의 궁합은 강지님이 좀 휘어잡아야 돼요. 강지님이 주도권을 잡아야 돼요.
아. <laughs>
그래야 원활하게 진행이 돼요. 진행이. 그래야 원활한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삐부님이고 이게 강지님이거든요.
네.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도권을 잡는 그런 느낌을 좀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강지님이 삐부님을 따라다니잖아요.
네.
두 사람 주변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삐부님을 따라다니면 그냥 삐부님 앞에 있는 것만 그냥 주워 먹고 같이 그냥 그걸 나눠 먹어요. 이거 다 버려요.
<laughs>
그래서 강지님이 따라오게 만들어야 이 주변에 있는 더 많은 것들을 함께 얻어낼 수가 있는.
음. 아, 아, 오케이.
그러니까 삐부님이 뭔가 그냥 내 앞에 맛있는 거 있네?
음.
이거 이제 먹어야지. 어, 강지도 줘야지. 이러면서 같이 먹으면서 가. 근데 주변에 먹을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걸 안 봐. 그냥 앞에 있는 먹을 걸 그냥 주-, 주워가지고 먹으면서 해. 강지야 이거 맛있어 먹을래?
아.
이러면서 그런, 그냥 가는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거기 앞으로 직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한다 잘한다.
아니, 여기 길 막혔는데 어떻게 잘한다, 야!
망했어. 미안해.
강지님이 함께 이렇게 좀 많이 주변을 둘러보면서 나아가 주시는 게 서로에게 좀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좋은 관계기는 한데 강지님이 조금 피곤해지셔야 더 좋은
와, 소름돋아. 리얼로 팩트 머릿속에 다 그려졌어.
음.
<laughs> 관계라고 봐야 되겠죠.
<laughs>
네.
그럼 한 명 남았다, 동갑은 리타.
리타님 좋습니다.
네. 얘도 시끄러워, 귀 따가워.
리타님이 굉장히 말씀이 되게 많은 분이신가 봐요.
네, 엄청 많아요, 그냥.
자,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laughs>
리타님이 말씀이 많으시다고 하셨는데 그냥 혼잣말이 많으신 건가요? 아니면 강지님에게 하는 말, 그리고 강지님에게 요구하는 게 많은 그런 느낌인가요?
혼잣말을 많이 해요.
혼잣말을 많이 하신다라.
혼잣말을 많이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엄청 많이 걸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너는 오늘 뭐 했어?
어, 의외인데?
뭐 먹었어? 나 너 유튜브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 그냥 쉴 새 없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강지님 이거 좀 아쉬운 얘기기는 한데요.
네.
그거 좀 다 들어주긴 해야 돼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왜냐면은 리타님의 말에는 뭔가 강지님에게 여러 개 이렇게 돌멩이를 이렇게 던져요.
네.
돌멩이들 가운데 막 금덩어리들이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금덩어리들이 섞여 있는.
<laughs> 어, 뭐야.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리타님의 말은. 어. 그래서 좀 다 잘 들어줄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강지님 입장에서 되는 대로 두자, 그냥 그러, 그러셔도 상관이 없다면은 굳이 다 안 들으셔도 되기는 합니다.
음. 아.
하지만 나는 리타와의 관계를 좀 더 좋은 걸 해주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시라면 다 좀 귀담아 <laughs> 들어주셔야 좋을 것 같아요. 어, 좀 그런 느낌이기는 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어제 통화를 했어요.
아시겠죠?
제가 롤 중이었단 말이에요. 리타가 옆에서 계속 쪼글쪼글거리는데 강지 자니? 막 이러길래 아니 기다려.
<laughs>
아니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뭐 했다니까 막 이러길래 안 들려 나는. <laughs> 그냥 목소리가 안 들려 게임 때문에. 혼자 제 유튜브 틀어놓고 막 깔깔대면서 미친 듯이 웃는 거예요 혼자. <laughs> 그래서
통화를 하면서 강지님 유튜브를 틀어놓고 웃-, 막 웃었다고요?
막 깔깔대면서 야, 너 유튜브 왜 이렇게 재밌냐? 하면서 계속 보는 거예요. 엄청 수다스러워요 진짜 얘가.
아, 되게 커여우시다.
음.
<laughs>
사랑스러워요 얘가 되게. 최근에 주변에 합방 많이 했던 친구들을 볼까? 일단은 그러면 실프 오빠 한번 볼게요.
좋습니다. 이쪽이 이제 바람의 요정님, 이쪽이 강지님.
네.
강지님은 특별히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뭐랄까, 그냥 지금 하던 대로 그냥 지금 현재 상태를 그냥 유지하셔도 무난하게 관계가 진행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음.
실프님 입장에서는 글쎄요, 두 사람 관계 주변에 투수일 수도 있고 혹은 뭐 스트리머일 수도 있고 유튜버일 수도 있고 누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떤 제삼자가 있는데 관계를 틀어먹으려고 하는 뱀 같은 사람이 있어요.
네. 저랑 실프 오빠의 관계를요?
뱀 같은 사람. 강지님한테는 없어요.
근데 실프님한테는 뭐 예를 들어 약간 이거예요.
음.
강지님이 뒤에서 실프님 욕했어요 말하든가. 그 뱀 같은 사람이 실프님을 얼마나 강하게 건드리냐와 실프님이 그거를 얼마나 이겨내느냐, 요것만 중요해요. 그것만 문제없이 깔끔하게 처리가 된다면 두 사람 관계는 딱히 손댈 게 없어요. 그래서 강지님은 그냥 진짜 지금 하던 그대로 편하게, 그냥 자연스럽고 편하게 그냥 관계를 유지하시면 더할 게 없습니다.
음.
아시겠죠?
네.
그런 느낌입니다. 자, 다음은 어떤 분 보시렵니까?
오케이. 코레트님.
코레트님 좋습니다.
네네.
코레트님과는 그냥 대화를 자주 해주면은 강지님이 얻을 게 좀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은근히 코레트님이 어떤 강지님에게 해주는 말들이나 코레트님이 알고 있는 것들 가운데 강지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생각보다 제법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은연중에 약간 코레트님은 그냥 별거 없이 그냥 본인이 알고 있는 얘기나 그냥 뭐 하고 싶은 말들을 했는데 그게 강지님에게는 뜻밖의 깨달음과 뭐 정보, 지식이 됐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길 수가 있어서 뭐 얘기를 할 수 있을 때 얘기를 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좀 자주 가져주면은 굉장히 좋을 법한 그런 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반대로 강지님이 코레트님에게 닥쳐온 여러 가지 유혹과 악의 무리, 어떤 위험 요런 거를 잘 보셔요. 감지를 잘 해내실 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코레트님한테 약간 이런 걸 해줘요. 코레트님한테, 코레트님 힘든 거 있으실 때나 아니면 뭐 고민 같은 거 있으시고 하시면 저한테 다 털어놔 보세요. 요런 걸 좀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 코레트님이 약간 어떻게 해야 될까 싶은 거에 대한 현답을 강지님이 알고 계셔요.
음.
어, 좀 그런 느낌.
음.
응.
그럼 한 명 더. 음. 아, 감블러님.
감블러님 좋습니다. 감블러님이 약간 그 장난 많고 호기심 많고 까불까불한 느낌이라면은 그 사람의 페이스에 휘말릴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러면 안 돼요. 가능하면은 본인 페이스에 맞추거나 본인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잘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돼요.
음.
감블러님 페이스로 넘어가 버리면은 강지님은 뭐랄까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요, 맞아요. 강진님은 그 깍두기니까 그 역할이 딱이에요.
깍두기 아니에요!
강.
어.
약간 애매한 위치에 서 있게 돼요.
<laughs>
사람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긴 합니다. 거짓은 없어요, 이 사람은. 휘둘리지만 않으면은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좋은 관계예요.
아, 오케이.
그런 느낌입니다.
저랑 이제 제일 가까운 이제 언니분들 볼 건데, 일단 춘향 언니.
음, 좋습니다. 오, 오. 일단 춘향님 같은 경우는 더 건드릴 만한 거는 특별히 없어요.
음.
두 사람 같은 경우는 왜 건드릴 만한 게 없냐면요.
네.
어떻게 해야 좋고 어떤 건 나쁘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그냥 붙어있으면 자연스럽게 그냥 서로가 알아요.
맞아요.
서로가 자연스럽게 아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연스럽게 두시면 그 상황 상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그냥 쏙쏙 머릿속에 그런 느낌이라서.
음. 오케이.
자, 좋습니다. 이제 다음 분은 어떤 분으로 가시겠습니까?
자희 언니.
자이님 좋아요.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이님도 강지님 입장에서는 특별히 뭐 할 거 없어요.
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딱 하나 있는데, 짜이님과 혹시 뭔가 얘기를 해야 될 때 전화나 뭐 디스코드로 인한 그런 통화 이런 걸 주로 하시나요?
음.
아니면은 카톡이나 아니면은 뭐 디엠 이런 채팅을 주로?
통화를 자주 해요.
아주 좋아요. 가능하면은 텍스트는 많이 쓰지 마세요. 대화했거나 뭐 물어보거나 얘기할 게 있을 때는 가능하면 전화나 디코 통화를 통해서 직접 목소리로 감정을 전달하는 편이 좋아요. 두 사람 관계에 가장 오해를 많이 살 수 있고 문제가 될 수 있을 만한 게 바로 문자예요.
음.
그거는 가능하면 조금 지양해 주시고 음성, 대화를 하는 쪽으로 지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주 좋아요.
네. 좋아요.
자, 다음 분.
음. 핀 언니, 꽃핀 언니.
어, 꽃핀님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꽃핀님이랑은 절대 싸우지 마세요.
핀 언니랑 싸울 일이 없어요.
싸울 일이 없으면 정말 다행인데 장난으로 그냥 티격태격하는 정도는 좋겠지만 조금이라도 좀 진지해지거나 조금이라도 감정이 생기는 싸움이 결국 엄청 커질 수가 있어요.
네.
감정 섞인 싸움은 가능하면은 하지 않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언니 왜 그래요?
그리고
저 서운해요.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약간 이런 거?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강지님 입장에서는 꽃피님에게 좀 표현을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뭐 아니면 나는 당신에게 뭐 이런 말을 하고 싶다, 그런 것들을 좀 겉으로 좀 많이 이렇게 끄집어내서 어, 표현을 조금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강지님이 꽃피님에게 표현을 조금 많이 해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꽃피님의 카드 자체가 약간, 아, 뭐라 그래야 될까, 억지로 혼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강지님은 충분히 꽃피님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꽃피님이 강지님에게 의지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에너지라 그래야 되나? 힘을 가지고 있는 분이거든요, 강지님은. 그래서 두 사람과의 관계 같은 경우는 서로 잘 지켜봐주는, 그냥 나란히 옆에서 같이 이렇게 걸어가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언니랑 따로 통화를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니까 늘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어, 아주 아주 좋아요.
음.
왜냐면은 강지님이 그냥 뭔가 꽃피님의 얘기를 이렇게 옆에서 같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대화를 많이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지금 현재 상황도 아주 아주 강-, 잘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특별히 더 많은 걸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나란히 함께 걸어간다, 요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두 사람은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요. 이번에는 솔빈 언니.
자, 솔빈님 좋습니다. <clears throat> 어, 자, 강지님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아, 내 카드 외로워 보여?
솔빈님에게 뭔가 지금 바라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아, 방송 좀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맨날 전화해서 말하거든요. 언니 제발 방송 좀 키세요. 네, 맨날 운동하고 이게 맨날 사람이 운동하고 오니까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의 언니 생활 패턴은 어떤 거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방송하고 운동 갔다가 자유시간 이러다 보니까 하루에 방송이 이제 짧은 시간은 아닌데 세네 시간이니까.
아, 그 막 방송 좀 키세요, 방송 좀 하세요, 이게 가볍게 던지는 정도는 돼요.
네.
근데 가능하면 진지함의 영역으로 넘어가지 않게만 하세요.
아, 네, 가볍게 하는 중이에요.
왜냐면은 좋아요. 그냥 한마디로 나는 언니가 방송을 좀 더 많이 켰으면 좋겠어. 딱 거기서 끝나야 돼요. 그걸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트러블이 돼요. 훈수의 영역으로 넘어가지만 않게만 그냥 적정한 정도만 딱 지켜주시면 강지님이 할 수 있는 건 그게 다예요.
음.
솔비님 입장이 이제 좀 중요한데, 솔비님 입장에서는 솔직히 되게 온화해요.
음.
이 사람은 온화해요.
맞아요.
이 관계가 지금 이 솔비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골 때리는 이유가 하나 있거든요.
네.
온화한데 이 온화함을 깨트리면은 안 되는 느낌이고, 강지님 입장에서는 그걸 깨트리는 게 맞기는 한데 그러면은 그거는 개인의 욕심이기 때문에 좀 안 되는 느낌이고, 이런 관계라서 이 카드 조합이 정말 지금 굉장히 골 때리게 나온 거예요. 지금 이게 조합이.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전화해요, 저희. <laughs> 한 달에 한 번 전화하는데 두 시간. <laughs> 약간 그런 관계예요. 그러니까 막 자세하게 막 건들지 않고 이런 거 없고 그냥 되게 편한 언니 동생.
음. 아, 아주 아주 좋아요.
음.
지금 제일 베스트예요, 그게. 아, 좋아요. 어, 이제 어떤 분 그럼 도와드릴까요?
쁘허 언니.
쁘허님 좋습니다.
네.
쁘허님과의 관계 같은 경우는 강지님께서 해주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어요. 쁘허님의 변화를 조금 의식하는 거? 어느 정도는 이 사람에 대해서 잘 아실 거예요. 그쵸? 어느 정도는 잘 알고 있다라고 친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그 친한 만큼 이 사람이 뭔가 변하지 않았나?
맞아요. 네.
그 사람의 상태의 변화, 감정이라든가 뭐 어떤 행동 이런 것들, 그런 변화에 조금 예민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음.
강지님이 그거를 조금 캐치해 주면은 쁘허님 입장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뭐 고맙거나 신기하거나 좀 좋게 좀 고맙게 생각을 해주실 거라서, 강지님 입장에서만큼은 그냥 아는 게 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약간 내가 당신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냥 그 정도. 그 정도만 그냥 인식시켜주면은 충분할 겁니다.
음.
강지님 입장에선. 아시겠죠? 그리고 쁘허님 같은 경우는 카드기는 하지만 쁘허님은 이 카드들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 해석과 리딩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 위에 있는 사람이라서 이 리딩을 안 해도 알아서 잘하는 그런, 알아서 이미 알고 있을 걸 잘 알고 계신 분이다 보니까 특별히 뭔가 리딩을 해드릴 만한 내용은 뭐 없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음.
쁘허님이 만약에 뭔가 진지하게 강지님에게 뭔가 조언을 해주려고 하신다면 그거는 좀 새겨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언니가 말하는 건 무조건 뼈가 있고 살이 있는 말이긴 해요, 언니는.
아시겠죠?
늘 이야기하실 때.
아, 그런가요?
네. 쁘허 언니는 좀 약간 그런 식으로 말을 하시긴 해요.
딱 그런 카드예요.
음.
음, 좋아요.
맞아요.
자, 다음 분은 누구신가요?
다음 분은 페뇨짱.
어, 좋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지님 입장에서는 페뇨님에게 좀 페뇨님의 무언가를 계속 끄집어내려고 해야 돼요. 이렇게. 왜냐면은 그러니까 페뇨님이 먼저 강지님에게 뭔가 얘기하고 꺼내놓고 던지는 것보다 강지님이 던진 거에 대한 페뇨님의 반응이 좀 더 정확하고 맞아떨어져요.
메아리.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음.
어.
네.
그런 느낌이라서 만약에 강지님이 페뇨님에게 뭔가를 원하신다거나 아니면 페뇨님에 대해서 뭔가 알고 싶다거나 좀 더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다거나 하신다면 강지님이 먼저 움직여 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 좀 더 원활하게 혹은 진실된 그런 흐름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음.
페뇨님 같은 경우는 그냥 여리다 그래야 되나? 좀 사람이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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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려요.
엄청 여려요. 진짜 페뇨짱. 네, 엄청 여려요.
그래서 좀 끄집어내줘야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 관계는 관계를 좀 발전하고자 하시는 걸 원하신다면 강지님이 가볍게라도 좋고 조금씩이라도 좋으니까 이렇게 툭툭 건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시겠죠?
네, 좋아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혹시 없으신지요?
마지막으로 블루님하고 한번 볼게요.
<laughs> 좋습니다. 일장과의 관계. 아이고.
아이고.
음? 어? 어?
어.
어? 자, 바로 해석해드리겠습니다. 김블루님과의 궁합 같은 경우는 관계를 분명하게 해야 돼요. 중간 지점을 찾는 것보다는 아예 이렇게 딱딱딱딱 각자 알아서 나눠놓는 그런, 어, 딱 선을 확실히 딱 나눠놓는 그런 느낌이 좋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타협점을 찾아봐야, 예를 들어 두 사람 관계에서 무게추를 중간에 두잖아요? 그게 가만히 안 있어요.
네.
어차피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그걸 굳이 중간에 두는 것보다 아예 한쪽에 아싸리 몰아줬다가 한쪽으로 몰아줬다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더 좋은 그런 느낌이기는 합니다.
음.
그리고 둘이서 뭘 해도 상관없어요. 다 상관은 없는데 마음을 좀 기본적으로 헤아려 주려고 좀 하실 필요는 있어요. 그러니까 블루님 입장에서 외롭다, 강지님이 나를 멀리하는구나, 나를 외롭게 두는구나 라는 감정이 들지 않게만 잘 이렇게 밀당이라 해야 될까?
음. 음.
그렇게 잘 이렇게 연락을 해주시면 그거면 충분할 겁니다.
음. 왜 요즘 <laughs> 연락 안 해요?
어.
이게 내 우린 거예요.
아, 집착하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연락 안 한 이유를 빨리 대봐요. 나한테 연락이 하기 싫었다, 할 말이 없었다.
음.
아.
딱 그거면 돼요. 어, 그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게 참 웃긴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주도권, 결국 패는 강지님에게 가기는 할 거예요. 음. 결국 주도권은 결국 팬은 종국적으로 강지님에게 가기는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랄까 블루님을 잡고 휘두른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결국 어, 주도하는 건 강지님 쪽이 좀 더 세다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laughs> 내가 기가 센가 봐, 진짜로.
딱 그 정도? 음. 정리하자면은 그 정도고 좋습니다.
음.
어떻게 궁금한 거는 그래도 일 차적으로라도 뭐 어느 정도 다 풀리셨나요?
네. 아, 덕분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어, 카드도 잘 나오고 굉장히 알차고 저도 즐거운 시간.
복채! 얘들아, 복채 내러 가야 돼! <laughs> 얘들아! 우리 복채 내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잠시만요.
괜찮아요. 그냥 여유가 있으실 때, 생각이 나실 때 그냥 타로 보러 종종 놀러 와 주세요.
아니요, 이거 중요하지. 아니, 이거는 더 잘 되라는 의미로 이제 복채를 드리는 거잖아요. 더 잘 되시라고 앞으로.
맞죠? 그 옛말에 그 복채 낸 사람 치고 좋은 기운 안 받아가는 사람 없다는 <clears throat> 뭐, 뭐 말이 그렇다는 거긴 한데요.
<laughs> 이거, 이거 가야 된다!
뭐.
이거 가야 된다. 잠깐 기다려.
<laughs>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죠.
잠시만요.
아, 괜찮아요.
얘네 제가 디스코드 좀 잠깐 끄고.
아, 아니야, 아니야. 복잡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 아니야.
아, 매, 그, 매, 매니저님.